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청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을 맞아서 양띠생분들의 운세 흐름에 관해서 중요한 부분만을 정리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릴 중요 운세에 대해 양띠생분들의 음력 기준 태어난 생년과 생월로 해당되시는 분들을 신점으로 짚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본인이 해당되는 부분이 어디인지 주의 깊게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전체 사주가 아닌 음력 기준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 사주나 본인 공덕, 조상 공덕, 조상 내력 또는 개인의 특수한 상황에 따라 그 해당 사항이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양띠생분들의 일 년 총운세 중 사업운, 장사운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터운으로 인해 사업 금전운, 장사 금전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이월생, 오월생 분들, 육십칠 년 일월생, 유월생, 시월생 분들, 칠십구 년 일월생, 이월생, 유월생 분들, 구십일 년 사월생, 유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터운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터운맞이를 통해서 사업 금전운, 장사 금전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특히 한 자리에서 오 년 이상 사업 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들어오는 터운을 내 것으로 만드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 향후 사업의 향방이 결정되는 중요한 시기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사업 횡재운, 금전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삼월생, 칠월생 분들, 육십칠 년 삼월생, 사월생, 십일월생 분들, 칠십구 년 사월생, 오월생, 시월생 분들, 구십일 년 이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사업 장사와 관련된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 사업 금전운, 장사 금전운 등의 금전 횡재운이 일시적으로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사업 장사 횡재운 역시 일종의 터운에 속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터운맞이, 터부정 예방을 하신다면 사업이나 장사를 하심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조상원력, 신의 원력으로 사업운 장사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일월생, 팔월생, 시월생 분들, 육십칠 년 칠월생, 구월생, 시월생 분들, 칠십구 년 삼월생, 칠월생, 십이월생 분들, 구십일 년 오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조상의 도움이나 신의 도움, 신의 원력으로 사업운, 장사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시기에 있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잘못 알고 계신 것 중 하나가 신의 원력, 조상 원력의 도움은 언제든지 본인이 원하면 받을 수 있다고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시기적인 부분이 잘 맞지 않아서 절대로 도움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소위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변화 변동 속에서 큰 기회가 찾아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사월생, 구월생, 십이월생 분들, 육십칠 년 오월생, 유월생, 십이월생 분들, 칠십구 년 유월생, 팔월생 분들, 구십일 년 삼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자꾸 큰 변화, 변동이 끊임없이 찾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몸은 바쁘고 크고 작은 선택의 갈림에 놓이게 되지만 이러한 변화 변동 속에서 반드시 큰 기회가 찾아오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소위 일확천금의 재물도 얻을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이천이십사 년에 찾아오는 큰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드는 행운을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직장운, 직업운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취업기에 취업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유월생, 십일월생 분들, 육십칠 년 이월생, 오월생, 시월생 분들, 칠십구 년 사월생, 유월생, 십이월생 분들, 구십일 년 이월생, 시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취업기회, 취업운은 나이, 성별과 상관없이 새로운 출발이란 새로운 기회들이 들어오는 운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은 취업뿐만 아니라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계획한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취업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조건이나 상황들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거나 만족스럽지 못하더라도 이천이십사 년에 찾아오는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만 이후에 더 큰 기회들이 순차적으로 찾아온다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직운, 승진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사월생, 시월생, 십이월생 분들, 육십칠 년 사월생, 유월생 분들, 칠십구 년 오월생, 시월생, 십일월생 분들, 구십일 년 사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더 나은 곳으로 이동하고 위로 올라가는 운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다른 직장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받게 되거나 현 직장에서 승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에 주변에 모함이나 구설이 있을 수 있지만 크게 동요하거나 민감하게 대응하면 안 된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직장 금전운, 직장 재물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오월생, 팔월생 분들, 육십칠 년 삼월생, 칠월생, 시월생 분들, 칠십구 년 이월생, 팔월생 분들, 구십일 년 삼월생, 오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급여가 크게 오른다거나 능력대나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기대 이상의 성과로 인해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욱 분발하셔서 좋은 결실을 맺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부동산 관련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문서 취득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이월생, 시월생 분들, 육십칠 년 유월생, 팔월생, 이월생 분들, 칠십구 년 사월생, 오월생, 십일월생 분들, 구십일 년 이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부동산 구입과 관련해서 금전적으로 큰 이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에 따라 조금 상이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토지나 상가 또는 건물 등과 같이 규모가 큰 부동산을 갑진년에 취득할 경우 향후에 기대 이상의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갑진년에 찾아오는 이번 기회를 잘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반대로 부동산 매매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삼월생, 사월생, 유월생 분들, 육십칠 년 사월생, 구월생, 시월생 분들, 칠십구 년 유월생, 시월생, 십이월생 분들, 구십일 년 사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현재 소유하고 계신 부동산 매매나 전세 월세 계약 또는 현재 전세 월세로 있으신 분들 중 다른 전세 월세로 전환해야 하는 분들 모두 해당되는 부동산 매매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말씀드린 부동산 매매운은 부동산 중 상가 매매, 상가 전세 월세 계약과 같이 주거 관련 부동산이 아닌 비주거 부동산 매매운이 더욱 크게 상승작용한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오 년 오월생, 십일월생 분들, 육십칠 년 삼월생, 칠월생, 십일월생 분들, 칠십구 년 유월생, 칠월생 분들, 구십일 년 삼월생, 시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부동산과 관련된 관재 문제, 보상 문제, 금전 문제 등이 해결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부동산 횡재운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터에 문제가 있거나 터부정이 심한 분들의 경우 이러한 기회가 아예 들어오지 않거나 들어오더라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터부정, 동토부정을 먼저 해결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양띠생 분들에게 있을 이천이십사 년 핵심적인 운세만을 추려서 해당되시는 분들 태어나신 음력 생년과 생월로 짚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모든 분들이 계획하신 일, 이루고자 하시는 일 모두 현실이 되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